마스크를 쓰지 않고 손수건으로 입을 가린 채 버스에 타려는 남성을 기사가 제지합니다. 이 남성이 발걸음을 돌린 뒤 버스는 출발했는데 다섯 정거장을 지난 뒤 같은 남성이 마스크를 쓰고 버스에 올라타 곧바로 기사를 때리기 시작합니다. 택시를 타고 버스를 앞질러와 폭행한 겁니다. 당시 버스가 멈춰섰던 정류장입니다. 이곳에서 피해자는 버스 제동장치에서 발을 떼지도 못한 채 폭행을 당했습니다. 버스기사가 폭행을 피하려고 제동장치에서 발을 뗐다면 다른 사고로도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순간이었습니다. 지나가던 사람이 말리자 흥분을 가라앉히는 듯 하더니 이내 또다시 주먹을 휘두르고 십여 분 뒤 경찰이 도착했는데도 폭행은 이어집니다.
탑승을 시키자마자 막 하지마 막 무작위로 그냥 막 때리는 양손으로 때리는데 아니 어떻게 막 방문을 할 수밖에 없어요. 막 무작위 막 때리고.
경찰 조사에서 이 남성은 기사의 요구대로 마스크를 사러 간 사이 버스가 떠나버려 홧김에 범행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전북 익산경찰서는 이 오십 대 남성을 특수상해 혐의로 구속해 조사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조선우입니다.